우리는 지금 어떤 나라에서 살고 있으십니까? 광복을 기념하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나라도 있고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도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편지를 했는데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그들은 말은 했어요. 하지만 그들의 삶은 전혀 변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광복은 말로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행동으로 옮겨졌기 때문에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도 그렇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열광적으로 떠들어댔어요. 하지만 그들의 삶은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변화된 성품과 인격과 삶을 말합니다. 말이 아니라 변화된 성품과 인격과 삶이 능력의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라를 찾은 광복의 기쁨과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은 기쁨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언제나 늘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